헤이, 큐.
네가 가라, 하와이. お前が行けよ, 하와이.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번에 대사. お前, 니, 너, 그죠? 너, お前죠. お前, 네가, お前가 가라. 명령형이에요. 명령형. 行けよ, 行けよ. 사실은 行け도 나오잖아요. 명령형이면 行け, 行け, 가, 가라, 가라. 이게 行け예요. お前が行けよ, 네가 가라. 근데 하와이, 하와이 똑같대요. 하와이, 하와이는 하와이입니다. 네, 이거 정말 쉬운 말이죠. 말 너무 쉬운데 쉬운 말이 조심해야 되는 게 역시 감정 표현, 감정 표현 아니면 인토네이션, 액센트. 그죠? お前が行けよ, 行けよ. 그죠? 行けよ 올라가면 안 돼요. 行けよ 이게 딱 떨어지는 게 좋아요. お前が行けよ, 하와이. 네, 이런 식으로 하면 좋습니다. 이게 일본어 인토네이션 올라가면 약간 귀엽다 이런 느낌이 나요. お前が行けよ, 하와이. 이렇게 하면 너무 뭔가 이상하죠? 이상하죠? 이거 오히려 또 떨어뜨린 느낌, 떨어진 느낌도. お前が行けよ, 하와이. 이런 식으로 하면 또 좋습니다. 네, 그러면 다시 일본어 들으면서 연습해 보세요. お前が行けよ, 하와이. お前が行けよ, 하와이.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것은 갈비인가 돈닭인가? 예, 수원 왕갈비 돈닭입니다.